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스테미나 음식의 최고봉. 가을 낙지 한 마리는 인삼 한 뿌리와 같다는 말이 있을 만큼 풍부한 영양을 갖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보양식인데요. 사근사근 부드럽게 씹히고 달짝지근한 감칠맛을 자랑하는 서남해안 갯벌의 귀한 보물, 낙지를 만나봅니다. 청정한 바닷물과 풍부한 미네랄, 다양한 생물 자원이 서식하고 있는 서남해안 갯벌은 생명의 보고이자 세계 오 대 갯벌로 손꼽히는데요. 찬바람 부는 가을철이 시작되면 제철 맞은 낙지를 잡기 위해 연승 어선들이 바다로 나섭니다.
지금 낙지를 잡는 방법은 이제 그 갯벌에 나가서 그 손으로 직접 잡는 그 도수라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통발, 그 다음에 이런 연승. 그래서 이제 잡는 방법은 약 십여 가지가 되겠습니다만은 요즘은 이제 주로 잡는 방법이 이러한 연승 어선을 이용해서 잡는 그러한 어, 방법이 되겠습니다.
연승어업은 주로 부부가 함께 다니는데요. 낙지가 활발히 활동하는 밤에 조업을 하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낙지가 좋아하는 칠게를 미끼로 준비합니다.
아, 기를 이제 끼, 이놈 끼면요. 기를 끼면 이제 이놈을 밤에 가서 이놈을 이제 딱 그 밤에 가서 그 뻘뚱이 다 깔아요. 등에 올라가서. 등에 올라가서 깔면, 깔면 이제 이것이 배가 이제 살살 굽고 당겨요. 굽고 당기면 이제 이것이 움직이니까 낙지가 여기서 잡아먹으려고 덤벼들어 물어요.
낙지가 게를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예, 예, 예.
주낙으로도 불리는 연승어업은 한 가닥의 기다란 줄에 여러 개의 줄을 매단 다음 낙지를 비롯해 다양한 고기를 살아있는 채로 한꺼번에 낚아 올리는데요. 연승으로 잡은 낙지는 상처가 없어 선도가 좋은 편. 한번 조업을 나갈 때마다 보통 서너 접, 많을 때는 백오십 마리에서 이백 마리도 거뜬히 잡습니다.
각자보다는 다섯 마리. 각자
목포 신안 활어 위판장. 광어, 민어, 농어 등 자연산 활어와 함께 서남해안에서 잡은 대부분의 낙지들이 이곳으로 모여듭니다.
낙지 그 잡은 어장은 어디에서 잡으셨어요?
무안 근처.
아, 무안 근처에서요? 낙지를 잡아보니까 소득은 어떠세요?
소득이 별로 없어요. 봄, 가을은 낙지가 나는데 여름, 겨울은 쉬어야 되니까.
이제 원래 낙지를 잡아보면은 가을 양이 제일 많거든요.
예, 그렇죠. 그 대신 싸잖아요.
예. 가을에 또 많이 나오니까.
예, 싸- 어, 나오니까 싸고 봄에는 좀 비싸고.
예.
낙지의 양이 많을 때는 이른 아침부터 하루 종일 위판이 진행됩니다.
좀 하루에 입판은 몇 회 정도 합니까?
하루에 이제 아침에 오전하고 오후 이제 하고 두 차례 하고 있습니다.
두 차례요.
예.
그럼 지금 입판 가격은 좀 어느 정도?
한참 좋을 때 한 큰 대낙지 하는 경우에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했고요.
예. 예.
지금은 한 만 삼천 원 정도 큰 대낙지가.
예.
그다음 적은 거는 이제 이천 원 선부터 삼천 원까지.
예.
좀낙지는 가격이 좀 유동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은 좀 틀리고요.
예. 예.
가격 그 대비해서 작년, 재작년보다 훨씬 높은 가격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여름철 금값이었던 낙지가 영양을 가득 품고 있는 제철을 맞이한 거죠.
예, 낙지는 주로 이제 우리 지역에서는 봄, 가을에, 그 중에서도 가을에 연간 생산량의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이제 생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십이월, 십일월 이 두 달 사이에 생산되는 낙지가 가장 그 쇠젓가락이 휜다고 할 정도로 가장 그 활력이 있고 맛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낙지는 낮 시간 갯벌에 숨어 있다 밤이 되면 활동을 시작합니다. 신안 송공항. 해마다 가을밤이 되면 해남과 강진, 신안을 비롯해 서남해안 포구 곳곳에서 뜰채 낚시가 이루어지는데요. 별다른 기술 없이도 물 위에 떠다니는 낙지를 쉽게 건져 올립니다.
여기를 낚시를 우리가 예. 안 하고 잡으러 왔었는데 이 뜰망으로 이렇게 하고 있더니 이건 뭐다냐 이렇게 낙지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제 와서 한 이십 마리 잡았어요.
손전등으로 불을 비추고 있다가 낙지가 물 위를 떠다니면 뜰채로 재빨리 건져 올립니다. 보름살이를 전후로 해서 낙지가 가장 많이 잡힌다는데요. 세발 낙지가 많이 잡히는 신안군 압해도 송공항은 아이들의 체험장으로도 인기 만점입니다.
아, 잡아.
아빠 한 입 꿀꺽해.
아빠 안 먹어, 나.
좋아하잖아.
낙지를 잡는 짜릿한 손맛과 싱싱한 낙지를 그 자리에서 바로 먹는 재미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는데요.
예, 엊그저께 왔을 때에는 음, 한 두어 접 잡았지. 한 사십 마리. 사십 마리 정도.
잡은 낙지를 즉석에서 바로 먹는 호사는 해본 사람만 누릴 수 있습니다. 인삼 한 근과 맞먹을 만큼 풍부한 영양을 가진 기특한 녀석.
음.
한 사람당 한 접, 두 접은 기본으로 잡을 정도인데요. 온 가족이 함께 몸보신하기에 그만입니다.
산낙지 잡아갖고 가족들끼리 몸보신 하려고 맛있게 먹을래요.
마흔여 명의 어민들로 구성된 신안군 안좌도 안창 자율관리 공동체.
충분하신 것 같고. 근데 지금 낙지 나오는 그 양은 좀 어떻습니까?
회원들이 똘똘 뭉쳐 낙지 생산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구역을 조성해 가지고 A 구역하고 B 구역은 이제 삼월 달에 지금 그 백 마리씩을 어미를 넣고 두 군데 이백 미, 그 다음에 사월 달에 두 군데 이백 미씩 총 사백 미를 넣었는데 어느 정도 크는지 한번 조사를 해보자고요.
낙지를 잡을 때마다 수첩에 어획량을 기록하는데요. 이 자료들은 안창 자율관리 공동체의 큰 자산입니다.
일자별로 해가지고 몇 마리까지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가지고 작년도 저희가 또 어획량을 조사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하고 비교를 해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목장에 대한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한 두 배 이상 제가 지금 확인을 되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공동으로 낙지를 판매하는 집하장.
이제 이 낙지가 이 가운데 이 두 다리가 가장 큽니다. 오른쪽 첫 번째, 두 번째, 이 세 번째 다리가 이렇게 끝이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수컷이 되겠습니다. 이 이제 이걸 가지고 암컷하고 수컷하고 교접을 하게 되면 한 일주일 정도 놔두게 되면 교접이 되면 이제 수컷을 빼내고 암컷만 가지고 바다로 가서 이제 목장에다 방류를 하는 거죠.
안좌면 존포리 부소도 갯벌. 총 사 헥타르의 낙지 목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 년에 두 차례 사백여 마리의 알을 품은 어미낙지를 갯벌에 방류합니다.
이제 그 갯벌 속에서 산란 부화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낙지의 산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삼월 달에 그 어미, 그 암컷 어미 낙지를 방류해 가지고 이제 산란해서 부화해 가지고 지금 이제 어린 낙지로 어, 이제 지금 이제 서식하고 있는 지금 기간인데요. 굉장히 효과는 좋을 것 같습니다.
게르마늄이 풍부한 갯벌에서 자라 영양 또한 풍부해 전국 최고로 꼽히는 안좌낙지. 영리한 머리 덕에 갯벌에서는 대적할 상대가 없는데요. 안창 공동체 회원들은 갯벌 밑 이 미터까지 깊숙이 숨어들어간 낙지를 찾아냅니다. 너른 갯벌을 돌아다니며 낙지를 잡는다는 게 생각보다 고되고 힘든 일입니다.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이제 파고 있는, 예, 이게 구멍입니다.
예, 예. 아, 잠깐만요. 예.
이렇게 파다 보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머리 좋은 녀석을 잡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무듬낙지인데요. 소꿉장난하듯 만든 갯벌 진흙으로 낙지가 숨을 쉬는 숨구멍을 막은 다음 자신만 알 수 있게 잘 표시해둡니다. 한 시간가량 기다렸다 조심스레 다가가 재빨리 파내면 백발백중 틀림없다는데요. 갯벌 속에 굴을 파고 숨어있다 숨을 쉬기 위해 물 위에 올라왔다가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어요.
어, 여기는 쉽게 잡네요.
아, 아니, 이렇게 이제 등 높은 데서는 이렇게 하면 요 정도면 한, 한 이십, 삼십 분 기다리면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딱 앉아 있어요.
조금이라도 인기척이 들리면 낙지들이 구멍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깨금발로 조심히 다녀야 하는데요.
이것도 발달했어요.
일월부터 이월 말, 유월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일 년에 두 차례로 정한 금어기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저희가 낙지 목장을 한 이후로 낙지 어획량이 굉장히 증가를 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낙지 목장을 한 이후로 굉장히 낙지가 굵고 커졌습니다.
정착하는 낙지의 특성을 활용한 낙지 목장은 어민들에게 큰 성과를 안겨다 줬습니다.
한 사십오 일 동안 이렇게 우리 회원들이 작업한 게 거의 한 일억 가까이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예년에는 생전 뭐 보도 듣도 못한 그런 액수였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 뭐라 이렇게 저 고갈돼 가는 이런 그 낙지나 모든, 모든 것에 대해서 예, 좀씩 그 조성을 해 가면서 이렇게 낙지 목장식으로 그렇게 이루어져야만 이건 뭐 앞으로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는 이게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집하장에서 공동 판매되는 갯벌 낙지와 함께 유명 인사가 하나 더 있는데요. 회낙지로도 불리는 횃불낙지입니다.
횃불 낚시는 저 물때가 두 물, 세 물, 그때가 해가 바로 지면은 저 조업이 시작돼요. 근데 뻘에서 야간에 낙지가 야영세로 나오잖아요. 근데 두 물, 세 물 때는 물이 맑아요. 그래서 불로 잡을 수도 있고, 그 세 물, 네 물 넘어가면은 물이 탁해집니다. 뻘물이라 탁해져 가지고 회낙지 잡기 이제 힘들죠.
물이 조금씩 들고 나는 조금 때 횃불을 들고 뻘밭에 나가 먹잇감을 찾아 물 위를 떠다니는 낙지를 잡는 방법인데요.
음.
요즘은 횃불보다는 랜턴이나 서치라이트의 밝은 빛을 선호하는 편. 바람이 잔잔하고 새물을 전후로 낙지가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한 열 마리 정도 잡은 것 같네요.
열 마리 정도?
네.
채 삼십 분도 되지 않아 낙지 십여 마리를 잡을 만큼 방법이 간단하고 쉬운 탓에 이곳 주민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물때만 맞으면 밥마시를 나옵니다.
아니요, 그뭐 물이 엄청 나오면서.
아이고, 땀이 얼굴에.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몇 마리 정도 잡으셨어요?
저요?
예.
한 열다섯 마리 정도?
아이고. 아, 예.
그냥 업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먹으려고요.
아, 드시려고?
네.
찾는 재미에 잡는 재미까지 더해져 한밤중에 횡재나 다름없습니다.
큰 거 많이 잡으셨어요?
저요? 한 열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큰 거.
큰 것을요?
네.
아, 큰 거 잡는 방법이 있습니까?
아니요. <laughs> 방법은 없고요.
예.
돌아다니면 큰 게 보일 때도 있고 작은 거 보일 때도 있고. 큰 거 잡으면 횡재 있다고 봐야지라.
예.
영암 독천 낙지골목. 과거에는 독천리 남쪽의 미암면 일대가 온통 갯벌이었고 그 갯벌에 지천으로 널렸던 게 바로 낙지였습니다. 지금은 영암 방조제가 물길을 막아 갯벌도 낙지도 사라졌지만 낙지로 이름 날렸던 그 명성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무안과 신안 등지에서 가져온 낙지는 넓고 깊은 갯벌에서 자라 연한 살과 씹히는 맛이 일품입니다.
진짜 낙지는 너무너무 좋아요. 먹을 때마다 좋고, 그러니까 낙지를 저도 일주일에 보통 두세 번 정도 먹는데 먹을 때마다 맛이 틀려요. 특히 또 가을 낙지.
저는 자주 아팠는데 아플 때마다 <clears throat> 낙지를 한 열 마리씩은 먹어요. 머리채로 해가지고. 그러고 나니까 몸이 회복이 빠르더라고요.
그렇게 낙지가 좋습니까?
예. 그래서 낙지를 자주 먹는 편이에요.
독천 낙지 골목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살점이 두둑하게 붙은 갈비와 낙지 한 마리가 통으로 들어간 갈락탕입니다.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재료가 합해져 맛도 영양도 으뜸인데다 최고의 보양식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요. 두툼한 갈비를 뜯는 재미에 야들야들한 낙지를 씹는 재미가 더해져 갈락탕은 독천 지역의 별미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고기 맛은 부드럽고 낙지는 소화를 도와줘 서로 찰떡궁합을 이룹니다.
예, 예. 요거, 요거 먹으려고 광주에서 왔습니다.
광주에서 직접 오셨습니까?
예, 어제 과음을 해가지고 같이 속 좀 풀려고 왔습니다.
그걸 도시락
술에 그러면 갈락탕이 좋습니까?
좋죠.
드셔보니까 어떻습니까?
<laughs> 국물이 진하게 좋습니다.
갈락탕 한 그릇이면 속풀이 걱정 없겠네요. 낙지 좀 먹을 줄 안다는 사람들만 찾는 특별한 녀석이 있습니다. 유독 발이 가늘고 긴 세발낙지인데요. 육질이 부드러워 미식가들 사이에서도 최고로 쳐주는 녀석입니다.
세발낙지는 나름대로 그 통째로 먹는 그 자연의 맛, 그걸 느끼고 싶어서 될 수 있으면 세발낙지를 먹습니다.
낙지를 통째로 먹을 자신이 없다면 매콤달콤한 양념이 더해진 낙지 호롱구이도 별미인데요.
아, 옛날에는 그 우리가 꼭 제사 때는 우리가 지풀에다가 감아가지고 호롱구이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풀이 좀 구하기가 저는 힘드니까 그냥 나무젓가락에다 합니다.
정약전의 자산어보를 보면 낙지는 맛이 달콤하고 피로에 지친 소에게 먹이면 강한 힘을 갖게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강장작용에 탁월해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고 있습니다.
낙지구이가 어떻게 맛있든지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나무젓가락에 잘 감은 낙지는 불맛을 입히고 고추장 양념을 발라 먹음직스럽게 익혀냅니다.
구이는 불 조절이 중요합니다. 불 조절이 어느 정도 좀 궁합이 맞아야만 이 구이가 맛있어요.
영양가가 풍부하고 저칼로리 스테미너 식품인 낙지는 콜레스테롤을 조절해주고 뇌기능을 돕는 디에이치 성분과 각종 아미노산이 풍부해 빈혈 예방의 효과도 있습니다.
근데 젊은 사람들은 이거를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가위로 잘라서 드시는데요. 젊은 사람들은 그냥 통째로 드시는데 나도 통째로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 이걸 한 번 드신 분들은 또 드시게 만든 게 이 호롱이에요. 음.
호롱이 맛있죠?
네. 그냥 매실이라 이거 채고 뭐 이런 것도 없이 좋긴 해. 음, 너무 좋다.
옛날에는 저기 이제 소가게 밭을 갈았잖아요. 밭을 갈았는데 그 지금 쓰러진 소에다가 그 호박잎에다가 쓰러진 소를 호박잎에다가 거기 낙지를 싸서 이렇게 먹여놓으면 금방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걸 목격을 했어요. 농사질 때. 진짜 낙지가 좋더라고요. 손님들이 아침에 왜냐면 힘이 좋다고 너무 좋다고 많이 드시러 오거든요.
사시사철 갯벌의 건강한 기운을 품고 있어 사람의 원기를 돋워주고 두루 사랑을 받아온 낙지. 너른 갯벌의 빛깔을 닮아 감칠맛을 자랑하고 어떻게 먹어도 좋다고 합니다.
담백한 맛과 함께 피로 회복을 도와주는 기특한 녀석인데요. 서남해안 갯벌이 내어준 귀한 선물, 낙지가 있기에 갯벌은 더더욱 빛을 발합니다.